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신대방동 보라매 편한 세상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삼백팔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육억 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팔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사당휴먼시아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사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팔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사당우성삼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팔백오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신대방동 우성일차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 천삼백삼십오 세대, 전용면적 육십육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팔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경남아너스빌 이 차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 건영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천삼백칠십육 세대, 전용면적 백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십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케이씨씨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백십일 세대, 전용면적 백이십일 점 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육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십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동작동 금강 케이씨씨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이백칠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칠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억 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극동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팔백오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
육 년 전 가격 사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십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흑석동 청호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삼백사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칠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제일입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준공 이백구십육 세대, 전용면적 육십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노량진동 우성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구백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신대방동 현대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팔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삼성래미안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팔백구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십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 상도현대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백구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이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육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 상도더샵이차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백삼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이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신대방동 신대방경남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사백이십칠 세대, 전용면적 칠십팔 점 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팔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본동 신동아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칠백육십오 세대, 전용면적 사십육 점 칠 제곱입니다.
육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삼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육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삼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 경양넥스빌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백구십칠 세대, 전용면적 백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원에서 최고액 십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팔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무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대방동 대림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천육백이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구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팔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사당우성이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팔백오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 두산위브트레지움 이 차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오백팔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칠억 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신동아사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팔백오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르메이에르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백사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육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 상도동 삼 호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육백팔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대방동 주공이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칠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팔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사당자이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칠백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
육 년 전 가격 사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 현대관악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이천백삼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구천팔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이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대방동 대방동현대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오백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신대방동 롯데낙천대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칠백삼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오 점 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원에서 최고액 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팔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대방동 현대홈타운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이백칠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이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흑석동 흑석동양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사백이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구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본동 경동인츠리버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이백칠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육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팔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노량진동 신동아리버파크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천육백구십육 세대, 전용면적 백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대방동 신일해피트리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백삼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 힐스테이트 상도 센트럴파크입니다.
이천십이 년 준공 천오백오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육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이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십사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대방동 대방이차의 편한세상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백 세대, 전용면적 백삼십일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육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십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동작구 본동 한신휴플러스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이백사십칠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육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팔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